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들이 이재명 대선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전직 광주시 지방의원 일동은 기자회견을 갖고 광주시민의 선택을 받아 시 구의원으로 활동했던 전력을 바탕으로 이제 다시 책임있는 선택을 선언한다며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순한 지지를 넘어 광주 시민에게 받은 선택을 선언하고자 합니다. 저희는 오늘 시의원과 구의원으로 봉사했던 전직 광주광역시 지방의원으로서 정당과 세대를 넘어 이재명 후보와 함께 민생과 민주주의의 회복에 앞장설 것을 선언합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무너진 민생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후퇴한 민주주의를 다시 바로 세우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광주의 가치와 정신을 중앙정치의 중심으로 당당히 세우겠습니다. 우리는 다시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재명의 승리, 민생의 방전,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 모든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저희에게 광주 시민이 맡겨주신 소명을 다하는 길이라 믿습니다. 민생은 무너지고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이재명 후보는 위기의 시대를 선택받아 시의원과 구의원으로 공사과 폭력과 부패 등에 맞서 싸워온 이재명!
이어 이재명 후보는 위기의 시대를 돌파할 수 있는 유능한 리더라며 이재명 후보와 함께 무너진 민생을 다시 세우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울 것을 다짐했습니다.